가까운 거리를 이동할 때 진짜 편해요. 주말에 산책 나가서 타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재밌어요.
자동차는 도심에서 주차 문제 때문에 스트레스인데 전동 킥보드는 컴팩트하게 접을 수도 있고 주차 걱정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전동 킥보드 보급이 늘면서 화재 사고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불꽃이 치솟더니 화염에 휩싸입니다.
한 해 4건이던 전동킥보드 발화 화재는 4년 사이 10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전동 킥보드 화재는 주로 충전 중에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전동 킥보드의 동력이 보통 리튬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리튬 배터리가 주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중고거래가 활성화되면서 전동 킥보드 또한 중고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중고거래가 이루어진 전동 킥보드 같은 경우에는 사용 이력, 관리 형태 등이 파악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화재 안전을 위해서 반드시 이제 주의사항을 지켜줘야 될 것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KC 인증 제품을 구입하기, 두 번째, 배터리 용량에 맞는 전용 충전기 사용하기, 그리고 세 번째, 전동 킥보드 전문 업체에서 수시로 점검하기, 네 번째, 수면 또는 장시간 외출 시 충전하지 않기, 다섯 번째, 충전이 완료되면 충전기에서 분리하기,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화재 시 피난 경로가 차단될 수 있는 현관문 등 비상구 근처에서 충전하지 않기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실내에서 전동 킥보드 화재 발생 시 안전한 곳으로 먼저 대피하고 119에 신고하셔야 됩니다. 전동 킥보드의 편의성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전동 킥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편리한 전동 킥보드 안전하게 사용하시는 방법 꼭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